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오늘은 AFK 새로운여정 광란의 셀브루트 꿈의 세계 무한난이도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두 가지 주제를 가지고 왔어요. 첫 번째는 새로운 고점 덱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제디트 주문석에 관련된 이야기고, 특히 소니아의 제디트 주문석이 갖춰짐에 따라서 고점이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구체적으로 좀 보여드릴까 해요. 일단 첫 번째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배치표는 새로운 고점 덱과 함께 찾아왔습니다. 여섯 가지의 고점 덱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지난주에 제공받았던 무한난이도의 고점 덱, 그리고 거기서의 고점은 바로 두 번째에 있는 하라크를 사용하지 않은 덱이에요. 여전히 그 덱은 유효합니다. 그런데 공명 레벨이 높아짐에 따라서 안정성이 조금 더 높아지게 됐고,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버틸 수 있다고 한다면 티스니아를 사용한 새로운 배치가 더 고점을 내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첫 번째에 있는 덱을 쳐보시면은 고점이 더 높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내가 티스니아가 없다 그러면은 두 번째 있는 덱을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난주에 제가 제공해 드렸던 덱 같은 경우에 뭐 어, 하라크가 없는 덱, 그리고 쌍둥이가 없는 덱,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이 좀 다른 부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공명 레벨이 좀 늦다던가 아니면은 서버가 좀 더 늦게 열려서 늦게 진행되고 있는 후발 서버라던가 이런 분들은 아래쪽 고정 댓글에 있는 PVE 재생 목록에 들어가셔서 셀브루트의 이전 기수, 이전 주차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보시면은 조금 더 다양한 덱들을 여러분들의 공명 레벨이나 진화 정도에 맞춰서 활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제일 오른쪽에 보시면은 제가 제디트 주문석이 시작되고 나서부터 우선순위라고 해서 이렇게 캐릭터의 얼굴들로 우선순위를 표기하곤 했는데, 지금 제공되는 배치표에 어떤 것들이 갖춰진 상태에서 치고 있는지를 표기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오늘부터는 가장 오른쪽에 체크 표시를 추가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제공되고 있는 이 배치표는 어, 소니아의 제디트 주문석이 갖춰지지 않은 상태로 하라크, 플루스토, 쌍둥이 요게 세 개가 갖춰진 상태라는 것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하고 여섯 번째 쌍둥이가 없는 덱 중에서 지금 신밧드와 소니아를 사용하는 덱들이 있는데, 이건 역시도 지금 어, 소니아의 제디트 주문석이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낸 딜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치시면 될 것 같고, 지난주에 제가 여러분들께 제공드렸던 영상 중에서 그 쌍둥이를 보면은 쌍둥이를 사용하는 덱 중에 요 트라이브만을 사용하는 트라이브 무소과금 덱을 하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뺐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면 지금 보여드리기는 할 건데 육공일팔삼, 육공삼공이, 그러니까 딜 자체가 그렇게 높게 나오지 않았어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제공해드리고 있는 가장 낮은 덱이 육이사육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소니아와 신밧드를 사용하는 덱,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번 시즌을 쭉 오는 동안에 계속 사용했던 캐릭일 것 같아서 트라이브 덱을 빼버리고 저 부분을 넣었으니까 이런 부분도 변화점이라는 걸 인지해 주시면은 감사드릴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오른쪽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소니아가 들어가 있을 때 소니아의 제디트 주문석이 갖춰지지 않았을 때가 칠칠사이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마지막에 요 고점 덱, 동일한 요런 고점 덱인데 여기서 소니아의 제디 주문석을 이렇게 맞춰줬어요. 이러니까 딜이 약간 올라갔거든요. 그런데 요 부분도 사실상 변수가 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기회를 한 네 번 정도를 쳐볼 생각입니다. 티스니아까지 넣어줄만 하긴 해요. 오늘 남은 재료를 어, 활용을 한다면은 제가 데디츠 주문서 맞춰줄 수 있는데, 그거보다는 티스니아는 범용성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다른 캐릭을 맞춰주거나 아니면은 좀 아껴뒀다가 어, 탈렌이나 이런 친구들이 좀 덜 맞춰주면은 그런 친구들에게 맞춰줄 생각이 있어요. 그리고 다음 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며칠 안 남았죠. 오늘 토요일이기 때문에 이틀 후에 바로 에스에스알 전환석이 생기는데, 저는 기존에 있었던 로잔을 딜그레이로 바꿔줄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때 딜그레이의 어, 주문석을 좀 맞춰줄 생각도 있습니다. 피브이피나 길드 대항전이 진행 중인 과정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생각해 줄 수도 있어서 어, 티스니아까지 맞춰주는 건 조금 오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첫 번째 덱 같은 경우에는 제가 쳤을 때는 이렇게 쌍둥이를 붙여놨을 경우가 조금 더 안정적인 고점이 나왔습니다. 왜냐면 저도 공명 레벨이 굉장히 높은 편인데도 불구하고 저 핑크 쌍둥이가 앞으로 튀어나와서 죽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저 팔 번 자리에 놔서 고점이 나올 수도 있지만 그 전 자리에 두시는 게 훨씬 더 괜찮을 것 같고, 두 번째 역시도 어, 칼라가 앞에 있어서 빨리 뛰어나가 공격을 해주는 경우가 나올 수도 있지만 살짝 육 번 자리를 빠뜨려서 어, 안정성을 조금 더 높여주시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저는 이렇게 붙여놨을 경우를 쳐볼 거고요. 팔 번으로 쌍둥이를 옮겨놔서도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일단 붙여놨을 때 쳤던 게 아까 칠칠육이라고 되어 있는 새로운 고점 한 이백 밀리언 정도가 오른 거죠. 그거였는데 요거를 쌍둥이를 앞쪽으로 빼주고, 그 다음 어, 지금 소니아 같은 경우가 제디 주문석에 갇혀진 상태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투 양상을 한번 보도록 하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앞으로 뛰어가서 거의 제일 앞에서 이제 공격을 받으면서 전투가 시작이 돼요. 이게 이번 셀브루트 같은 경우는 굉장히 특이한 그 상, 배치라고 표현해야 되죠. 지정 배치가 있는데, 셀브루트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일반적으로 가장 앞에 배치되는 게 환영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덱들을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환영이 아니라 본체가 가장 앞에 배치돼요. 티스니아는 아까 궁극기를 쓰고 이제 빠르게 죽는 과정이 있고요. 티스니아가 궁극기를 써가지고 이제 솔풀 딜을 시간을 멈춰놓고 쏘는 그런 과정을 가져갔을 때 고점이 나오는 이런 형태들이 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티스니아가 꿈새 픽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기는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그래서 꿈새에서 쓰긴 쓰는 것 같으니까 여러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건 소니아 플로스토 하라크였는데 시간이 다 됐음에도 불구하고 어, 칠칠삼팔칠 그렇게 큰 차이가 지금 현재 나고 있지는 않아요. 그죠? 칠십칠. 현재 랭킹을 보면은 수치 자체가 칠칠이라는 수치는 아예 뚫고 올라간 거라 티스니아를 활용했을 때나 가능한 것 같고요. 그렇지 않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렸던 이 두 번째 있는 덱 있죠. 두 번째 덱을 치면은 칠, 육 정도 수치까지 나옵니다. 그러니까 뭐 진화 정도나 아니면 아다리가 좀 안 맞거나 하면 칠, 사 정도의 수치가 나왔을 거라 다른 인원들을 보면은 지난주에 있었던 덱들로 친 걸로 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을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칠칠사, 칠칠육 요 정도 수치까지 나오는 게 바로 새로운 덱에서 소니아를 바꿔주는 정도인데 아주 유의미한 것 같지 않고, 만약에 딜적으로 유의미하게 바꾸려면은 티스니아를 바꾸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몇 가지 자료들을 확인해 보니까 한 천이백, 천삼백 밀리언 정도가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 한 이백, 삼백 정도가 올라가거나 거의 그대로인 소니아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지만 범용성 면에서 그렇게 막 아주 활발한 친구는 아니라서 이걸 굳이 바꿔주지 않는 게 현재는 낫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까지 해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여섯 가지 고점 덱을 보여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저는 악령쿤이었습니다.